그러니까 우리 인지를 비켜서는 철학적 사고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2강 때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철학 이론이라고 부르는 것이 어떤 인지적 구조를 갖고 이렇게 만든 것일까? 이제 뭐 당겨서 말씀드리면 여기서 말하는 상상력을 동원해서, 철학적 상상력을 동원해서 이론을 구성한 거지, 우리 인지적인 능력 상관없이 뭐 사유 능력 자체만으로 그런 말은 있을 수 없죠. 그러니까 인지에 관한 새로운 지식이 철학적 사고의 근원적인 전환을 요구하는데, 이걸 제가 인지적 전환 이렇게 지금 부릅니다. 제가 볼 때는 피할 수가 없는 전환이고, 철학사에 이 전환이라는 말이 종종 사용됐습니다. 아마 철학사에 밝으신 분들 누구나 다 아신 것처럼 칸트의 그 인식론적인 그 변화를 코페르니쿠스적 전환 이렇게 부르죠. 또 20세기에 철학이 언어 분석하는 것이 철학의 전부다, 이런 생각을 가진 것을 언어적 전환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전환이란 말이 한 두 차례 이렇게 큰 흐름을 특징 지었는데, 요게 첫 번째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입니다. 적어도 칸트 이전까지는 우리가 인식한다는 말은 있는 것을 그대로 내가 이렇게 모사를 한다, 카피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인식이란 건 그렇다고 봤어요. 그런데 칸트에 와서는 인식이란 그런 게 아니고 뭔지 알 수 없는데 내가 시간, 공간, 그 다음에 무슨 단위 하나인가 여럿인가 필연적인가 우연적인가 이런 여러 가지 범주들을 다 적용을 하면, 아, 이것이 이제 두 달밖에 안 된 고양이구나. 아니면 아, 요게 뭐 70대 된 할머니구나. 우리가 적용을 해야만 내 지금 인식의 범주들을 적용을 해야만 대상이 무엇인지 알 수 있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식을 우리 지금 그 인식 틀이 구성하는 겁니다. 크게 인식 얘기를 하면은 대상이 있고 주관이 있는데, 주관이 구성을 해서 이게 뭐라는 걸 알게 되는 거지, 처음부터 이것이 뭡니다 하고 그것을 내가 받아들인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구성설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모사설 대신에 구성설로 옮겨온 것인데, 이런 이론을 만들 정도 되면 천재죠. 깜짝 놀랄 천재고, 적어도 칸트 이전까지는 누구도 이런 발상을 하지 못했는데 완전히 뒤집어진 거 아닙니까? 오직 하면 전환이라는 말을 썼겠습니까? 그러니까 칸트 같은 그야말로 철학적 슈퍼스타거나 천재거나 이런 철학자가 이것을 한번 구도를 바꾸니까 단순히 칸트가 그 이야기하고 말고 지나간 것이 아니고, 적어도 칸트 이후에는 모사랍니다 하는 얘기는 쏙 들어가 보고 그대로는 다시는 안 나옵니다. 18세기 이후로.
모사 이야기는 철학 책에만 쓰여 있지 누가 그 이후에 아 그래도 모사가 이런 것이 없단 말이에요. 이 이야기는 어떻게 비유하면 요즘에 다 스마트폰 쓰고 있는데 그래도 한때 삐삐가 좋은 때가 있었지. 이 이야기나 다름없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모사설은 너무 유치한 겁니다. 칸트가 한번 이렇게 인식의 구도를 바꾸고 나니까 다시는 그 제가 종종 쓰는 no turning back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지금 역할을 했기 때문에 칸트가 철학사의 한 중간 부분에 너무나 중요하게 기록이 돼 있죠. 그 이후에 많은 사람들은 칸트의 지금 이론이 어떤 결함을 갖고 있고 어떤 문제를 안고 있고 끊임없이 비판하지만 칸트의 위상이 바뀌지가 않는 이유는 철학사적 위상은 바뀌질 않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계기를 이렇게 제시했기 때문에. 학장님, 듣기 괜찮으십니까? <laughs> 학장님은 <clears throat> 칸트 연구자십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이 칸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신경이 쓰이고 그 학장님 표정을 살펴보니까 기분 나쁘신 것 같진 않아요. <clears throat> 두 번째 전환은 20세기 초반 1920년대 부분에 맨 왼편부터요. 독일의 고틀로프 프레거입니다. 프레게. 중간이 그 익숙한 영국의 버트란트 러셀입니다. 오른편이 루드비히 비트겐슈타인입니다. 이 오른편 두 사람은 케임브리지죠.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 비트겐슈타인은 이제 러셀의 제자고 또 케임브리지 대학 교수가 됐고 이런 관계입니다만, 이 사람들이 프레게하고 러셀하고 비트겐슈타인이 언어적 전환이라는 걸 주도를 했는데 이 주된 내용은 그렇습니다. 모든 철학적 사고의 조건인 언어, 이게 지금까지 이해가 잘 안 됐기 때문에 그 이해를 바꾸면 모든 것이 다 바뀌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자, 아까 칸트가 철학하려면 인식하지 않고 어떻게 철학이 가능하겠습니까? 근데 인식 구조가 바뀌면 그 후에 철학 다 바뀌어야죠. 철학하려는데 언어 쓰지 않고 어떻게 철학하겠습니까? 그런데 언어에 대한 이해가 바뀌면 그 후에 철학 이론 다 바뀌어야죠. 기본 구도가 바뀌니까. 이 정도의 변화를 전환이라고 부른 겁니다. 그러니까 언어적 전환 이렇게 부르는데 그 주된 요지는 철학은 앞으로 이론 그만 만들고 언어적 논리에 대한 오해를 해소하는 활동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잘못됐으니까 앞으로 이러는 거 하지 마세요. 그러지 뭐 이제 옛날 이론 잘못됐으니까 A라는 이론 제끼고 B라는 이론을 만듭시다. 이게 아니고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에 과거의 문제가 왜 가짜 문제인지를 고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철학의 개념 자체가 바뀌기 때문에 언어적 전환 이렇게 부르죠. 그러니까 이미 철학사에 두 차례의 전환이 있었는데 왜 이렇게 인지적 전환이라는 제가 그 전환이라는 큰 말을 여기서 골랐었나? 제 공부를 생각해 보니까요. 모든 철학적 사고가 인지과학이 밝혀낸 바에 따르고 보니까 인지작용의 사고라고 말하는 것이 인지작용의 한 부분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인지작용에 대한 이해 방식이 바뀌게 되면 그 예전 이해를 토대로 해서 만들어졌던 이론들이 다 수정돼야죠. 안 맞는 것들은 다 이렇게 수정돼야죠. 그러면 철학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 부분이 또 한 번 바뀌어야 할 상황이 됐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인지적 전환인데 철학한 사람들은 별로 환영을 않는 것 같습니다. 이 인지적 전환이 외부에서, 철학 입장에서 볼 때는 외부에서 온 거죠. 철학자가 주도한 게 아니고 인지과학이 지금 밀어붙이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전환을 해야 되는 이런 그 좀 곤혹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철학하는 사람들이 그닥 그렇게 달가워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저라고 그래서 이 지금 인지과학이 밀고 들어온 것이 얼마나 달갑고 별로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은 지금 철학 이론 선택하는 문제는 나한테 뭐 달가워요, 달갑지 않아요. 저는 그런 문제라고 보지 않습니다. 또 경험적 지식이 우리한테 알려주는 것을 뭐 지구가 돈다는 이야기가 뭐 들을수록 기분 나빠. 철학이 그런 거 아니죠. 어? 두뇌가 분업을 하면 되겠어? 협력을 하고 살아야지. 이게 말입니까? 뭡니까? 그럴 리가 없지 않습니까? 경험적 지식은 반박할 수 없는 방식으로 실험을 통해서 우리 앞에 드러나기 때문에 철학자가 좋은 이론이야, 나쁜 이론이야. 철학자는 뭘 합니까? 경험적으로 확증된 걸 받아들였을 때 그 다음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뭘로 이해해야 되나. 이것이 철학의 일이죠. 경험적 지식은 철학 아닙니다. 철학은 항상 경험적 지식의 끝부분에서 그렇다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는가를 묻는 것이 철학이죠. 그러니까 경험적 지식이 끝나지 않는 한 철학도 끝나지 않습니다. 경험 지식이 아무리 확장이 돼도 철학이 그것 때문에 소멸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런데 괜히 인지과학자들 주장 많이 하고 철학자들 말 안 듣기 시작하면 기분이 나쁜 건 사실이죠. 그런데 그것은 인지과학이 실제로 어떤 과거 주장을 바꾸면 철학은 그것을 토대로 뭘 바꿀 수 있는가를 고민해야지. 인지과학이 이미 아니라고 그러는데 우리 인식에 대해서 뭐 얘기하는 게 이건 난 합당한 일도 아니고 소위 그 이성 전통의 합리주의 전통에서는 합리적인 태도도 아니라고 봅니다. 바꿔야죠. 지구가 돈다는데 돌았을 때 우리가 자신을 이해하는 방식하고 지구가 돌지 않았을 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이해하는 방식을 바꿔야지. 그거 어떻게 철학이 override 됩니까? 경험적 지식을.